베일에 쌓인 울산의 이모저모를 퍼즐을 단서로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꼼짝마! 퍼즐을 맞히면 선물을 쏜다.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자세한 설명 화면으로 드립니다.
퍼즐을 뒤집으면 선물이 터지는 울산 팡팡! 퍼즐 속 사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퀴즈가 진행되는 3분 동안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힌 분께 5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정답을 놓친 분들 슬퍼하지 마세요. 아쉬운 오답이나 재치 넘치는 댓글을 달아준 분께는 승재 MC가 깜짝 선물을 드립니다. 다 퍼주는 퀴즈 참여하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
울산 팡팡에서는요, 3분 동안 무작위로 퍼즐 조각을 뒤집어 드리는데요. 그 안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울산의 이모저모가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댓글창에서 3분 안에 가장 먼저 정확한 정답을 맞춰주신 분께 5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가 댓글창에 점선으로 퀴즈 시작과 끝을 이렇게 표시해 드릴 거예요. 그 사이에 정답을 맞춰주셔야만 인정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한번 당첨되신 분은 다음 당첨 기회를 최소 4주 제한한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재치 있는 오답, 아깝게 정답을 놓치신 분 중에서도 방송이 끝나기 전에 선정해서 푸짐한 선물을 나눠드리니까요. 제작진 안내에 잘 따라서 다 함께 즐겨보도록 해요. 정답 맞힐 준비 되셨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총 60개의 퍼즐 조각이 나눠져 있습니다. 조금씩 조각을 뒤집어가며 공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퍼즐 묶음 뒤집어 주세요. 자, 이렇게 세 조각 뒤집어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궁금한데요. 어떤 말씀 남겨주실까요? 밥돌님 간월재, 이거 안 보고 그냥 이미 다신 건데. <laughs> 그렇죠? 보여드렸습니다. 간월재는 아니겠죠? <laughs> 네. 아, 예니예니님, 처음은 무조건 하늘이구나. 아, 이젠 적응하셨네요. <laughs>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주세요. 네, 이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무엇일까요? 지금 6조각 보실 수 있는데요. 아, 이름님, 슬도 이러셨어요. 여기서 어디가 슬도일까요? <laughs> 슬도 아니겠죠? 찍지마님, 간월산 하셨어요. 간월재 아니라고 하니까 간월산이라고 하셨는데, 투어린님, 전봇대, 네, 지금까지는 다 아닙니다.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주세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늘 푸른 추님, 갈대 이러셨는데 제가 아는 갈대가 맞나요? 이렇게는 안 생겼잖아요. <laughs> 자, 이걸 맞춰주세요. 유대림님, 수박 이러셨는데 수박도 아닌 걸로 보이죠? 자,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별똥별이님, 아, 내 눈 이러셨고요. 아, 찍지마님, 피지, 예? 코에 있는 피지 같다고요? 저기요. <laughs> 저희가 정성껏 찍어온 사진을 그렇게 얘기하시면 일단 코는 아닙니다. 어떤 장소예요. 자, 김진영님, 방어진항 이러셨는데 조금 이쪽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주세요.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무엇과 연관이 있는지는 조금 아시겠죠? 이제 그러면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무엇이냐, 이게 중요한데 나의 사랑 천상에서도님 헐 이러셨어요. 뭔가 이제 딱 이제 조금씩 아실 것 같죠? 야, 나오고 있습니다. 행복하자님 일선지 해수욕장 아니고요. 강지훈님 일산 해수욕장 아닙니다. 자, 오늘 정답 글자 수 공개해드릴게요. 오늘은요, 8글자입니다. 8글자짜리 정답을 맞춰주시면 돼요. 힌트 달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퍼즐 조각 하나 더 뒤집고요. 그 다음에 못 맞히시면 저 힌트 드릴게요. 뒤집어 주세요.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뭔가, 아, 이게 뭘까요? 그 바다에서 나는 어떤 생물? <laughs> 뭔가 껍데기로 보이는데 어려우신가요? 아, 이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laughs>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이걸 아마 보신 분 같아요. 이걸 보셨으면 바로 맞히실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저희가 댓글창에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 이후로는 정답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아, 이제 사진의 정체, 오늘의 정답을 화면으로 공개해드립니다. 자, 이런 사진이었습니다. 가리비 껍질의 일부분을 보고 조금 혼란스러우셨을 것 같은데요. 정답은 북구 어물동에 있는 당사 해양낚시공원이었습니다. 사진 속 공간은 사랑의 조개고리라는 이벤트가 마련된 곳입니다. 정답 맞힌 분 발표하기 전에 당사 해양낚시공원 둘러보고 올게요.
The seaweed is always greener in somebody else's lake.
10월 25일 울산 팡팡 사진의 정체는요, 당사 해양낚시공원입니다.
You dream about going up there, but that is a big mistake.
이곳은 당사항에 있는 해양낚시공원이고요.
Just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right here on the ocean floor.
넓은 바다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어서 관광객의 발길이 끊기지 않는 장소입니다.
Such wonderful things around you.
이렇게 찰랑찰랑 파도가 치는 시원한 곳이고요.
What more is you looking for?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이렇게 바닷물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유리바닥을 걷다 보면 정말 바닷물 위를 걷는 듯한 스릴을 느끼게 해주는데요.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from me.
여기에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풍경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전망대도 마련돼 있어서 이곳 경치를 제대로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Up on the shore they work all day. Out in the sun they slave away. While the people in good times, will be under the sea.
그리고 오늘 팡팡 사진에 등장했던 공간 바로 이곳인데요. 사랑의 조개고리라는 공간입니다. 알록달록 예쁜 가리비 껍데기에 사랑의 메시지를 적어 기념해둘 수 있는 달달한 데이트 코스고요.
Here all the fish is happy as the wave
낚시는 뭔가 아저씨들만 하는 취미 같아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연인과 함께 와도 가족끼리 와도 좋을 당사해양낚시공원입니다. 아름다운 푸른 바다 위 이곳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되는 곳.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즐겨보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멋지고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 끝으로 하나만 더 안내해드리면요. 당사해양낚시공원은 하절기와 동절기에 각각 입장 시간이 다르니까요. 잘 확인해서 방문해 주시고요. 단순 입장료와 이용료가 금액이 다릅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길 바라요. 이제 오늘의 정답자를 발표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송송이님 가장 먼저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당사항해양낚시공원과 당사해양낚시공원 조금 헷갈리셨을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북구청 관광개발과에 공식적으로 문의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정확한 명칭은 당사해양낚시공원이다. 이렇게 알려주셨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해드립니다. 송송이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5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니까요. 일요일까지 ubc 톡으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가장 먼저 정답 못 맞히셨다고 해도 아직은 포기하지 마십시오. 방송이 끝나기 전에 아깝게 정답 놓치신 분, 그리고 재밌는 오답 보내주신 분 중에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세요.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